영화. 네, 하여튼 지금 전교인 릴레이 기도 중에 있고요. 우리 장주현 목사님 쓰고 있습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? 맛있는 밥 차려드리는 거. 아, 이게 궁금하시다고요? 이건 누룽지. 네, 누룽지를 만들어서. 음, 이거는 현미, 아니 발아현미. 네, 여기다 다시마 좀 넣어서 했고요. 발아현미 했고요. 네. 김장김치. 네. 자, 이거는 우리 동생이 만든 쑥밥. 네, 오늘 여러분 행복한
쭉 있는데요.
자, 자, 꽃들을 반찬 삼아서.